자, 우리 사사기 7장입니다. 우리 사사기 7장 15절 말씀부터 우리 18절 말씀까지, 15절 말씀부터 우리 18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읽고 또 같이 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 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받는 마음의 자세가 중요한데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자세로 경청하고 경청하면 신명기 28장 1절로 14절의 말씀의 축복입니다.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내 소유가 복이 되며 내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될 것이라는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룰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말씀이 선포될 때 말씀에 우리가 화답해야 될 말이 있어요. 그 말은 아멘입니다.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의미고요. 또 아멘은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이룰 줄 믿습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의 소리입니다. 또 아멘은요, 우리 마음의 기도의 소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아멘으로 화답함으로 아멘의 응답과 은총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지금 7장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 있어요. 자, 사사기 7장입니다. 지금 사사기 7장은 6장에서 참 겁장이 누굽니까? 겁장이 기드온이에요. 기드온이에요. 한번 기억이 나나 안 나나 한번 짚어볼까요? 첫 번째 사사가 누구예요? 어떻게 하셨어? <laughs> 나 쓸라 그러는데. <laughs> 두 번째 사사는 어떻게 하셨대? <laughs> 세 번째는 아시겠지? 세 번째는 삼갈. 네 번째 사사는 듣자만 쓰면 다 알죠?
자, 그러면 다섯 번째는 기드온이죠. 자, 지금 다섯 번째 지금 사사에 온 거예요. 다섯 번째 사사. 그러니까 6장 부분에서는 이 기드온을 하나님이 쓰시는데, 하나님이 지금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디안 손에서 구출해내는 거거든요. 미디안 손에서. 왜냐하면 이 미디안 때문에 엄청 지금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몇 년 동안? 7년 동안. 7년 동안 고통을 엄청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를 불러요? 이 기드온을 부르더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내. 그러니까 이 기드온이 바로 순종하지 않고요, 이게 겁이 많아서 그런지 의심이 많은지 자꾸 표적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표적. 뭔가 좀 나에게 보여주면 내가 그거 믿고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내가 믿겠습니다. 그래서 자꾸 표적을 구해요. 심지어는 마지막 표적이 솜털이잖아요. 양털. 양털에 이슬이 내리면, 그 다음에 이슬이 내리지 아니하면, 이것마저도 하나님은 다 보여줘요. 그리고 나서 기드온이 나팔을 부니까 많은 무리들이 다 따라요. 자, 이것만 보여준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는요, 하나님의 영이 이 기드온에게 임하게 될 때 기드온이 이게 어떤 경우냐면은 초대교회의 성령의 임재하고 똑같은 거예요. 마가다락방에서 제자들이 그렇게 예수님하고 동행하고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예수님의 막 능력, 죽은 사람 살리고 막 그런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여전히 영적 힘이 없어요. 우리는요, 아니 생존하신 예수님하고 함께하는 게 힘이 있습니까? 아니면 보이지 않는 영하고 함께 있는 게 힘이 있겠어요? 현실적이에요. 보이는 분이 같이 있으면 더 힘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힘이 없어요. 육적 요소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할 때 이 모든 제자들이 바뀌어버립니다. 바뀌어버려요. 어떻게 바뀝니까? 강담이에요. 강담. 강하고 담대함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죽음이 무서워서 도망갔던 사람이 이제는 더 죽음이 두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뭘로 하냐면, 스데반이 죽을 때에 예루살렘에서 스데반이 첫 번째 순교가 당할 때에 스데반이 죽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에 엄청난 핍박이 심해집니다. 그때 많은 예수 믿는 제자들이에요. 여기서 제자들은 두 종류예요. 두 종류. 첫째는 예수님이 선택한 12제자.
그리고 두 번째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추종하고 따르는 무리들, 세력들. 이 두 분류로 나눠요. 그러니까 이 두 분류로 나누는데 12명의 제자는 안 도망갑니다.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어요. 이게 뭘 말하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는 거거든. 여러분, 예수님하고 함께 했을 때는 이미 다 도망갔다고요. 그런데 오히려 성령이 임재한 후로는요, 그들이 죽음이 두렵잖아요. 강하고 담대했잖아요. 사실은요, 우리가 이런 신앙으로 서야 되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함입니다. 강하고 담대해요. 강하고 담대해야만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해요. 이게 여호수아예요. 이게 여호수아라고요. 강하고 담대해야만이 가나안 땅을 차지해요. 이게 여호수아라고요. 그래서 강하고 담대해요. 그런데 이 기드온은 여전히 그 후에 나중에 하나님의 영이 기드온에 임한 후에 비로소 이 기드온이 강하고 담대해져요. 강하고 담대해진다고요. 그래서 나팔을 부니까요, 자기 민족이든 자기 동족이든 이웃 옆에든 그냥 오랜 대로 다 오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의 영으로서 있지 않았다면 아마 불러도 안 왔을 거예요. 그런데 안 오겠다는 족속도 기드온이 부를 때 다 동참하게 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두 진영으로 나눕니다. 이스라엘과 미디안 연합군이죠. 두 진영으로 지금 나눠져 있는 그와 같은 상황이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황이 있는데, 다 이 두 진영은 두 진영으로 나누던 전쟁이 이제 일어날 거예요. 전쟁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으로 말미암아 모인 숫자가 32,000명이에요. 32,000명. 모인 숫자가 32,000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너무 많대요. 아니, 너무 많기는요. 여기는 13만 5천 명. 적군은 13만 5천 명, 이스라엘은 3만 2천 명. 이게 많아요? <laughs> 4분의 1 정도밖에 안 돼요. 4분의 1 정도. 이게 많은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많다고 말해요. 많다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요, 반드시 이건 승리와 보장입니다. 승리하게 돼 있어요. 솔직히 기드온 혼자 나가서 싸워도 이겨요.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미 이 전쟁은 이기도록 되어져 있는 거예요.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32,000명을 가지고 나가면 너희가 이걸 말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서 전쟁을 이기면 너희들이 너희 힘으로 이 전쟁에서 이겼다 할까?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도우셔서 이겼다는 생각은 안 하고 내가 해서, 내가 이렇게 해서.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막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막, 물론 그렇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저녁 5시, 6시까지 그냥 직장에서 그냥 나오지도 못하고 눈치 보고 구사리 먹어가면서 그냥 이렇게 그렇게 솔직히 여러분이 시간 투자해서 돈 번 거 아니에요? 재능 투자하고 시간 투자해 돈 번 거 아닙니까? 맞아요. 상황과 현실적으로는 그 말이 정말로 맞습니다. 그런데 그 내면적 깊은 속에서 작용하는 복합적인 것을 보면은 솔직히 내 힘이 아닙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자, 예를 들어서 내 건강을 안 주면, 내가 재능이 있어, 다 할 수 있어. 그런데 나에게 건강을 안 줘요. 그럼 못하는 거예요. 또 내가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를 안 써줘. 여러분, 아무나 막 써주는 거 아니거든요. 잘한다고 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볼 때 현실만 보면은 내가 벌었지만 복합적으로 보면은 그 내면 속에 감춰둔 어떤 작용이 있는데 그 작용이 안 믿는 사람은 내가 합니다만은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작용이에요. 이걸 볼 줄 알아야 돼요. 영적 눈이. 그러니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 복합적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에 하나님의 작용하심은 보지 않고 현실적인 것 정도 조금 이상만 보고 그것으로 다 된 줄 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영적 눈을 열어라 그래요. 우리가 찬양에도 누가 나의 눈 열어 주를 보게 하소서라고 하자. 주님, 내 영을 열어서 주를 보게 하옵소서. 주의 영의 차원을 보게 하옵소서. 왜? 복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복합적인 것으로 되어져 있는데 야, 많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구별하는 방법이 두 가지를 선택합니다. 두 가지를 통해서 구별을 하는데 첫 번째는 두려워하는 자. 집에 가. 두려워하는 사람은 빼라는 겁니다. 여기서 두려워한다는 말의 의미를 말씀을 드렸어요. 상황과 환경일 때 도망갈 만한 자들. 언어적으로 이런 자들은 가라 그러니까요. 다 가버려요. 몇 명이? 22,000명이. 22,000명이 가는 거예요. 지금 10,000명 남았습니다. 10,000명이 남았어요. 또 10,000명 남으면 두 번째. 자, 강아지같이 핥아먹는 자와 그 다음에 무릎을 꿇고 손으로 먹는 자를 구분합니다. 강아지같이 핥아먹는 자는 몇 명이에요? 몇 명? 강아지같이 핥아먹는 자가 300명? 강아지같이 핥아먹는 자가 300명? 몇 명이에요? 300명 빼면 몇 명이에요? 9,700명! 계산기, 핸드폰 계산기 빨리 다 꺼내 빨리.
강아지같이 핥아먹는 자는 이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가 아니라고요. 자, 9,700명. 그리고 무릎을 꿇고 물을 손으로 받아 먹는 사람은 300명. 300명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계심이 있고 준비하는 자, 살피는 자, 깨어있는 자는 바로 무릎을 꿇고 손으로 물을 떠먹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개같이 핥아먹는 건 어떤 표현입니다. 엎드려서 머리를 물에다 대고 입으로 물을 바짝 대고 핥아먹는 방. 이렇게 먹는 사람은 빼라는 거예요. 그게 970명. 아니 9,700명. 9,700명. 그 다음에 무릎을 꿇고 물을 떠서 손으로 먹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는 이 사람은 300명 따로 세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핥아먹는 사람은 돌려보내는 거예요. 300명만 남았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역에 선택받은 자가 복이 있다. 하여튼 선택받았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그걸 알아라 말입니다. 그렇죠. 열애하고 빠지고 되면 와 좋다. 뭐 그 전쟁이 죽을 수도 있고 손해볼 수도 있고 안 가는 게 더 좋지. 그러나 주의 일에는요 동참하는 자가 복이라는 이걸 알아라 이 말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뺀질뺀질하고 그 다음에 일단 이렇게 하고 이익되는 데는 살짝 들어가서 더 받고 그 다음에 조금 손해보고 힘들면 살짝 빠져나오고 나는 기도할게요. 그리고 빠져나오면 안 돼요. 같이 해야 돼. 같이. 왜? 그게 복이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전쟁 이제는 준비가 3명까지 300명까지 구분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300명이 구분됐으면 이제 전쟁하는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절부터 쭉 얘기 나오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자, 오늘 15절 말씀부터입니다. 15절 말씀부터. <clears throat> 아, 그러기 전에 한 가지 더 있네. 이제 그 전에 보면은 그래도 기드온에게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뭘 확증을 시켜줘요. 그러니까 아직도 지금 두려움 가운데 있는 모습이 기드온이에요. 그래서 그 확증을 시켜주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너 저기 지금 밤에 저 적군 전장터에 저 적군이 있는 그 전쟁, 저 적군 있는 쪽으로 가봐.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안 가는데 기드온이 가요.
가보니까 적군 근처에 가보니까 아마 뭐 그 근처에 사람이든 초병이든 사람들 둘이서 얘기를 하는데 둘이 얘기하는 소리를 듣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세상에 큰 보릿덩어리가 하나가 쫙 굴러오더니 세상에 우리 진영을 갖다가 깔아뭉개는데 내가 그런 꿈을 꿨어. 이걸 한 사람이 말하니까 그 옆에 있는 친구가 또 해석을 해요. 아, 그거 그 꿈은 그 꿈이 아니고 그 보리떡은 기도를 말하는 거고 이 장막은 우리야. 우리가 망하는 거야. 우리가 이스라엘 손에 의해서 우리가 전쟁에서 지게 되는 것을 지금 말하는 거야. 이것을 누가 들어요? 기드온이. 자, 지금 하나님이 이곳에 보낸 거예요. 그리고 이곳에 보내서 이 두 사람에게 뭘 준비한 겁니까? 꿈을 꾸게 만들고 하필이면 그때 그 꿈 얘기와 그 해석을 둘이 얘기하는 것을 누구에게 들려주는, 실제적으로는 기드온에게 들려주는 거예요. 뭐 하려고? 더 확증시켜 주려고. 확증시켜 주려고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확증을 받으니까요, 기드온이 어떻게 했어요? 더 힘이 나는 겁니다. 이제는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확신이 생겨서 이제 전쟁을 시작하려고 하는 장면이 오늘 15절부터입니다. 15절부터 이제 모아놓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15절 읽겠습니다. 시작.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자, 지금 기드온이 그 소리 듣고 난 다음에 뭐예요? 해몽하는 말 경배하여 그 진영으로 돌아와서 야 일어나! 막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요, 힘이 생긴 거예요. 힘이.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요 더 확신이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께 경배라는 말이, 이 말이 말하면 샤하라는 단어를 써요. 샤하, 원어에 보면 샤하라는 단어를 쓰는데 구부리다, 절하다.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께 감사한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막 우리가 이제 보통 뭐 좋은 일이 생기거나 뭐 어떤 확증적인 생기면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막 감사합니다, 아버지 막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똑같이 기드온이 한 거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와서 일어나서 그 자기 군 300명 군대를 향해서 일어나라. 왜? 지금 밤중이에요. 밤중. 지금 밤중이라고요. 왜? 기드온이 밤중에 내려가 보니까 거기에 지금 많은 미디안 사람들이 있는데 다 둘러놓 있더라. 둘러놓는데 뭐처럼? 메뚜기 떼처럼 보이더라. 낙타는 모래알 떼처럼 보이더라. 그걸 다 본 거예요.
그런데 이 기드온이 그 확증을 받고 와서 이 300명 용사를 향해서 일어나라고 깨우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우리 손에 넘겨줬다. 할렐루야. 이것은 확신 있는 지금 선포예요. 다른 때 같으면 기드온이 그렇게 못합니다. 왜? 성령의 임재도 해줬죠. 확증하는 눈으로 듣는 것도 보는 것도 다 보여줬죠. 그러니까 더 용기가 생기고 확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300군사를 지금 깨드는 느낌. 자, 16절입니다. 16절 시작.
300명을 세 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자, 지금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이제 작전을 짜는데 어떻게 하냐면 300명을 세 대로 나누니까 100명, 100명, 100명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세 대로 나눕니다. 세 대로 나누고 각 손에는 뭘 줘요? 나팔, 나팔, 또 빈항아리, 빈항아리. 그리고 항아리 안에는 뭘 넣어요? 횃불. 자, 횃불을 드는 거예요. 지금 이것은요, 기드온이 임의적으로 아, 전쟁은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전쟁을 하면은 뭘 준비해야 돼요? 무기, 총, 칼. 총칼이 없으면 돌짝, <laughs> 돌멩이라도 준비, 뭐 나무, 뭐 긴 나무라도 뭐 꼬챙이라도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전쟁하고는 전혀 무관한 것을 지금 다 준비해요. 나팔, 비낭아리, 횃불. 이거 가지고 어떻게 싸우려고? 이거 가지고 어떻게 싸우려고? 여러분, 사람의 모습으로 이거 방법으로는 이게 있을 수 없는 지금 전쟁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이것은 결국은 전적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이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방법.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이성, 그 다음에 논리, 그 다음에 이와 같은 것을 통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뭐예요? 아, 내가 논리와 이성과 어떤 법칙이나 어떤 것을 통해서 되지 않아, 준비가 안 돼서. 그런데 우리는 뭘 봐요? 아, 그래도 하나님은 다른 방법을 통해서도 문제를 해결하신다. 요걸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못 보니까 안 된다, 힘들어, 안 돼. 왜 안 되지? 왜? 그걸 못 보니까. 그 다른 방법을 통해 하나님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못 보는 거예요. 여러분, 마치 자, 홍해 앞에 이스라엘 백성이 서 있습니다. 그러면 홍해를 건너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까요? 첫째는 뭐예요? 배 타고 건너야 돼요. 배 없으면 수영해야지. <laughs> 그렇지, 수영해 가야지. 예. 아니, 비행기 타고 건너든지.
자, 상식적으로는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물을 스탑시키고 동풍을 불어서 싹 말려가지고 그 사이를 마른 땅을 걸어가도록 누가 생각하냐고요. 이건 꿈에도 생각도 안 되고 누구도 이런 방법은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나는 안 되고 상황 안 되고 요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하나님은 하신다. 요걸 볼 수 있어야 돼요. 자, 이사야 55장 볼게요. 이사야 55장 6절입니다. 이사야, 구약성경 이사야 55장 6절. 이사야 55장 6절입니다. 자, 이사야 55장 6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자, 지금 너희는 나를 부르라는, 가까이 계신 나를 찾고 나를 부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8절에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자, 지금 너희 생각하고 내 생각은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생각하고 우리의 생각하고는 달라요. 우리가 아무리 높고 아무리 정말 깊이 생각을 해도 하나님의 생각하고 하나님의, 여러분 하나님의 정말 이 차원하고는요 비교가 안 됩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 이걸 볼 줄 알고 이걸 의지하고 이걸 찾는 게 믿음이라고요. 네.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자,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17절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자, 지금 기드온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횃불과 항아리와 나팔과 그 다음에 항아리와 횃불을 준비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대로 하라. 내가 하는 대로 하는 거예요. 예. 아니, 겁쟁이가 지금 강하고 담대한 자로 바뀌어버렸어요. 이것은 자기가 맨 선두에서 하겠다는 겁니다. 야곱이 형 에서가 기다려, 얍복나루 건너편에 형 에서가 기다리고 갈 때 첫 번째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데 이 야곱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뭔 줄 알았어요? 자기는 뒤편, 자기 가족은 뒤편에 쓰고, 왜? 형이 저기 자기 부하, 자기 하인들이나 자기 재물들이나 죽일 때 자기는 뒤에서 도망가고 피하려고.
이 방법을 가지고 해보고 또 뇌물공세를 막 보내봐도 안 돼. 언제 해결돼요? 내가 맨 앞에 기도하고 섰을 때, 내가 맨 앞에 죽고자 하고 섰을 때. 이것이 복음서에서 말하는 내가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 정말 살고자 하면 우리는요, 내가 먼저 죽어야 돼요. 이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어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 생명 죽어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내가 먼저. 그래서 내가 먼저 죽어야 돼요. 그 다음에 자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자, 지금 두 번째로 나를 따라하라 그러는데 어떻게 하라 그러냐면, 내가 만약에 내가 따르는 애가 나팔을 불거든, 나를 따르는 자란 말은 지금 기드온하고 선두주자가 있어요. 지금 세 떼로 나눴잖아요. 100명, 100명, 100명. 자, 세 떼는 안 돼. 100명, 100명보다는 이 중에서 또 지도자를 뽑았겠지요. 그래서 먼저 기드온과 더불어서 한 선두주자가 있습니다. 선두주자가 가다가 나팔을 불거든 너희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따라서 불러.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해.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자, 이 부분이 이제 보통 사본이나 사해사본이나 역대본 같은 데 보면은 좀 이렇게 해석이 달라요. 해석이 똑같은 건데 빠진 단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라는 말에 보면은 그 공동번역 같은 경우는 뭐라고 표현하면 야훼 만세, 기드온 만세라고 표현해요. 야훼라고 써요. 야훼. 또 킹제임스 영어본이죠. 킹제임스에 보면은 거기에 보면은 뭐라고 표현하면 주의 칼이라는 단어를 써요. 칼. 이게 역대 사본에 칼이라는 단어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해요. 그래서 있는 걸 보는 사람은 이렇게 쓰기도 하고, 또 없는 걸 우리 개역개정가를 쓰는 분들은 그냥 이제 보편적인 거죠. 보편적이고 사본을 통해서 없는 걸 그대로 번역해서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의 칼이라 기드온의 칼이라 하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우리가 꼭 18절 말씀을 좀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진짜 큰 문제가 발생해요. 여기서. 여러분이 집에 가서 기도하고 찾아보세요. <laughs> 진짜입니다. 여기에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네, 엄청난 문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쟁을 치르는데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이 이 기드온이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다 지금 준비하시고 진행하고 계시다. 이 말은 결국 뭐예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속했다는 말의 의미는 사람이 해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대로 하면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하면, 시키는 대로 하면 승리가 보장된다. 이기게 돼 있어요. 하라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역사가 일어난다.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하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17절 말씀은 18절 말씀에는 숨겨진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여러분 한번 잘 찾아보시기 바래요. 궁금하시면 500원. <laughs> 기도하겠습니다.